한화토탈 사고로 시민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당진에서는 지역 시민사회단체가 유독물질 배출 혐의로 현대제철을 고, 검찰에 고발했습니다. 취재기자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. 네, 한범우 기자, 자세한 내용 전해주시죠.
네, 당진 환경운동연합 등 당진 지역 열네 개 시민사회단체가 이십일 일 시청 브리핑실에서 현대제철 대기오염 대책위원회 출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. 대책위 발족 배경에 대해 이들은 현대제철 대기오염물질 배출 사태의 심각성에 공감하고 대책을 촉구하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는데요. 먼저 대책위는 이 자리에서 유독물질 배출 혐의로 현대제철을 검찰에 고발한다고 밝혔습니다. 대책위는 현대제철이 일 년 팔 개월 동안 시안화수소, 이른바 청산가스를 불법 배출했고 또 비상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저감장치를 거치지 않은 채 대기오염물질을 브리더라는 긴급 밸브를 통해 배출했다며 이로 인해 시민들을 공포로 몰아넣고 있다고 주장했는데요. 기자회견을 마친 대책위는 이날 오후 대기환경보전법 위반 혐의로 대전지검 서산시청에 현대제철 법인과 현대제철 대표 등을 고발했습니다.
예. 이 출범 첫날 검찰에 고발을 하는 것으로 활동을 시작한 건데 앞으로 대책위의 활동 계획은 어떻게 될까요?
대책위는 지속적인 활동을 통해 우선 현대제철의 공식 사과를 이끌어낼 계획입니다. 또 저감시설 고장 사실을 주민들에게 알리지 않은 채 현대제철과 자발적 감축 협약을 맺은 충남도 관계자에 대한 문책도 촉구하겠다고 밝혔는데요. 대책위는 관련법 역시 허술하다며 법 개정 요구에도 나서겠다고 덧붙였습니다.
네. 계속해서 다음 소식 살펴보죠. 충남 서해안 지역에서 올해 처음으로 비브리오 패혈증균이 검출됐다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충남도 보건환경연구원은 지난 사월부터 서해안 여섯 개 지역 서른 곳에 대해 감시 사업을 벌인 결과 당진 삽교호에서 비브리오 패혈증균이 검출됐다고 이십일 일 밝혔습니다. 이는 지난해보다 한 달이나 빠른 것으로 주의가 요구되는데요. 법정 감염병인 비브리오 패혈증은 바닷물 온도가 십팔 도 이상 상승하는 오월과 유월에 환자가 처음 발생해 팔월과 구월 집중적으로 나타납니다. 오염된 어패류를 날로 먹거나 상처가 있는 사람이 오염된 바닷물에 접촉하면 피부를 통해 감염될 수 있습니다.
이 비브리오 패혈증은 쉽게 지나칠 수가 없는 게 도내 감염 환자 수도 최근 들어 계속 증가하고 있다고요.
네, 비브리오 패혈증은 치사율이 오십 퍼센트 정도로 매우 높기 때문에 간과해서는 안 되는 감염병입니다. 도내에서는 이천십육 년 두 명, 이천십칠 년 세 명, 이천십팔 년에는 여섯 명이 비브리오 패혈증균에 감염됐는데요. 이 중 세 명은 숨졌습니다. 예방을 위해선 어패류는 팔십오 도 이상으로 익혀 먹어야 하며 피부에 상처가 있을 경우 바닷물과의 접촉을 피해야 합니다.
네, 네, 해수욕장 개장도 얼마 남지 않은 만큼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도국 주요 소식 살펴봤습니다.